안녕하세요. 달려라 주식입니다. 이번 영상에는 제 지금 현재 계좌의 시드머니와 앞으로 이 계좌의 운영 방식, 목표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제가 이 새로 계좌를 유월에 개설을 했고요. 유월 달에 오백만 원, 칠월 달에 사백만 원, 칠월 이십칠일 날 삼백만 원 입금했고요. 어, 그래서 합쳐서 구백만 원이 현재 시드머니입니다. 그 다음에 팔월 일일하고 삼십일에 오만 원, 십만 원 입금하게 된 거는 제가 신용으로 우-, 매매를 하다 보니까, 어, 시-, 요 담보 비율이 좀 부족해 갖고 만약에 백만 원을 살려고 한 건데 백오만 원을 사진 거죠. 그래서 다음날 오만 원 이렇게 입금, 입금하게 됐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현재 어쨌든 현재까지 총 들어가 있는 시드머니는 구백만 원이 되고요. 제가 유월부터 구월 일일 매매한 총 실현 수익은 삼백사십오만 육천 원 정도 됩니다. 아, 구월 일일 날 마지막 매도 금액이 오십삼만 원 되고요. 어, 유월부터로 놓고 보면 유월에는 실제로 시드머니가 오백만 원 정도였던 건데 백만 원 정도 수익을 냈으니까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다고 볼 수 있겠고요. 칠월에는, 어, 칠월 이십칠일이 마지막 삼백만 원을 입금한 건데, 그럼 그 전까지는 육백만 원이 시드머니였는데, 어, 한 칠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났으니까 십 퍼센트 정도 달성, 십 퍼센트 수익률은 달성을 했다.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팔월은 요 구월 일일 날 오십삼만 원 수익 나 있는 부분을 제외하면 한 백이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난 건데, 어, 시드머니 구백에다 수익금 한 이백만 원 들어가서 천백만 원이 총 시드머니라고 보면은, 운영자금이라고 보면은 한 요것도 십 퍼센트 이상은 달성을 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구월 달에는 지금 구백만 원에, 어, 한 삼백, 삼백만 원 정도 수익 나 있는 금액 포함시켰을 때 천이백만 원이라고 생각하면 총 운영 자금이 한 백이십만 원 정도 목표 달성을, 목표를 가지고 하, 하고 있는데요. 구월 일일 날 마침 오십만 원이 수익이 났기 때문에 백이십만 원 수익은 무난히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팔월에는 사실 제가 이 수익을 훨씬 더 많이 낼 수 있었는데 매도 타점을 좀 놓치고 욕심 부리다가 수익을 많이 못 냈습니다. 근데 그 종목들이 아직까지 어, 움직임이 살아있기 때문에 구월 달에 더 좋은 수익으로 실현되지 않을까, 이렇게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어쨌든 지금 현재 신용을 사용 중에 있는데요. 어, 신용 쓰는 부분이 사실 이렇게 뭐 썩히 딱히 권장하고 싶진 않아요. 요거를 경험이 좀 많이 있으셔야 되고, 어, 자제력이 좀 있으셔야 됩니다. 이거 신용을 쓰시다가 욕심을 부리다 보면은 금액이 자꾸 커지고, 이게 이익이 나면은 좋은데 주식 투자라는 게 이익이 없이, 이익만 나고 손실이 없이 운영이 할 수가 없거든요. 손실이 나게 되면 손해가 더, 어, 신용을 쓴 것만큼 더 크게 나게 되고, 또 이 손실이 무서워서 매도를 못하게 되면 여기 보면은 이 담보 비율이라는 게 있습니다. 적정 담보 비율이 백사십인데 이 백사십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 다음날 현금 입금을 해야 돼요. 현금 입금을 못하게 되면은 강제 매매를 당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담보 비율을 이백 정도를 맞춰놓고 있는데 한 백팔십 정도까지는 여유있게 운영을 할 생각입니다. 근데 그 이상 갑자기 지수 하락을 하게 되면 제가 백팔십을 맞춰놨더라도 백오십, 백육십으로 떨어질 수가 있어요. 백사십이 이게 한계 수치인데 백, 백오십 뭐 이렇게 떨어지면 굉장히 불안하죠. 그럼 천상 종목을 줄이는 수밖에 없습니다. 신용을 쓰고 있는 종목을 매도해야 된다는 얘기인데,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 손실이 실현화되는 거죠. 예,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 비율을, 적절 비율을 할 수 있는 자제력과 경험을 갖고서 하게 되면 사실 또 이렇게 큰, 어, 제가 적절하게만 쓴다 그러면 큰 위험은 또 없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그건 본인의 각자의 능력에 따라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여기 보시면 제 종목이 위에 이렇게 돼 있는 종목들은 아무것도 안 붙어 있는 이 종목들은 현금으로 매수한 종목들입니다. 그 다음에 이 현금으로 매수한 종목이 담보가 돼서 밑에 이렇게 융자가 붙어 있는 종목들은 어, 신용으로 매수를 한 종목들입니다. 어, 뭐 여기 제가 제이씨현 같은 경우에 네 번에 걸쳐서 매수를 했고요.
어, 여기 보면 매수일이 매, 대출일로 나오죠. 이렇게 매, 대출일이 칠월 사일인데 만기일이 시월 이일입니다. 시월 이일 전에만 매도하면 아무 문제가 없고요. 또 시월 이일이 만기일이 되기 전에 제가 연장을 세 번까지 할 수, 두 번 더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뭐 상당히 오랫동안 구 개월 정도 대출을 해서 쓸 수 있는데, 대출 이자가 나가죠. 근데 대출 이자는 뭐 주식하는 사람이 그 정도 대출 이자 무서워하면 어, 할 수가 없겠죠. 어, 신경 안 써도 되는 금액 정도 수준인 것 같고요. 어차피 이익을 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, 어, 그런 부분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, 될 수 있으면 첫 번째 만기일 전에 매도하는 게 맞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오랫동안 끌고 가지 않을 종목을 신용으로 사서 짧으면 한 달, 길어도 두세 달 안에는 매도하는 게 적절한 운영 방식이겠죠. 어, 신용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그래서 어쨌든 저는 현재 시드머니가 구백만 원이고 시드머니가 작기 때문에 레버러지 활용해서 시드를 늘려서 이익을 좀 극대화 시키려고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당분간은 이, 이 계좌에서는 수익이 나거나 하는 부분을, 어, 빼지 않고 계속 늘려갈 생각입니다. 그래서 한, 어, 거기에 맞춰서, 어, 매수할 때 지금 요 제이씨현 같은 종목 보면은 제가 백만 원 어치씩 샀어요, 보통. 근데 이제 요게 신용 금액이 팔십오만 구천 원, 뭐 팔십육만 원, 백만 원 이렇게 돼 있는데, <clears throat> 한 번 살 때 백만 원씩 유월 달 같은 게 칠월 초까지 이렇게 샀었고요. 지금은 시드머니가 늘어났기 때문에 종목을 늘리기보다는 시드를 한 번 살 때 이백만 원 정도씩 사는 걸로 구월부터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구월 이일 날, 이게 이제 구월 이일 날 샀는데 삼 거래, 주말 끼고 삼 거래일 이후로 이게 대출이 잡히는 거기 때문에, 어, 지금 백팔십만 원, 이백만 원어치 샀는데 대출 십몇만 원은 담보금 현금으로 들어간 거고요. 백팔십만 원이 대출을 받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지금 구월부터는, 어, 한번 살 때 이백만 원씩 시드가 늘었기 때문에 이백만 원씩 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여기 C랩이라는 종목도 제가 구월 같은 날 샀어요. 그래서 이것도 이백만 원 이렇게 매수하게 됐습니다.
음, 뭐 소액으로 하고 있지만 소액으로 꾸준히 수익 실현해서 어, 한 달에 십 퍼센트씩 일 년이면 백이십 퍼센트입니다. 제가 지금 구백만 원으로 했으니까 최소 어, 천만 원 이상은 수익을 볼 생각이고요. 또 뭐 그 전에 주식 투자하면서 단기간에 수익도 많이 봐봤고 또 손실도 보면서 너무 주식에 몰입하지 않으면서 어, 최소한의 시간을 쓰면서 좀 편하게, 마음 편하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으로 어, 한번 매매를 해보고자 이렇게 계좌를 개설했고, 또 저 스스로의 다짐을 실천하고자 이렇게 유튜브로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매매 내역을 보여드리고 검증받고자, 그러다 보면 저도 뇌동 매매를 많이 줄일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세운 원칙에 맞춰서 어, 좀 더 어, 자제해 가면서 운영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취지에서 이렇게 어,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. 앞으로도 좀 관심 가지시고 제가 매매하는 거에 대해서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